여러분, 한 세기에 유명했던 부흥사가 있었는데 디엘 무디라고 하는 분이에요. 이분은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의 형편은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 여러분, 디엘 무디에 대한 일화는 참 많은데요. 제가 처음 예수 믿을 때 우리 장인 목사님이 디엘 무디에 대한 일화를 설명할 때는 이거였어요. 그게 뭐냐면 디엘 무디가 교회 다니면서 은혜 받고 주일학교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어가지고 너무 마음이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께 가서 상담을 했습니다. 저도 주일학교 선생님 좀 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담임 목사님이 이런 제 거절을 했어요. 당신은 사투리를 너무 많이 쓰고 그래서 아이들에게 교육적으로 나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안 됩니다. 못합니다. 그래서 무디는 얼마나 실망이 됐겠어요. 못 배운 것도 한 맺혔는데. 그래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합니다. 막 밤을 새워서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을 받게 돼요. 가뜩이나 심령이 뜨거운데 더 주체 못했겠죠? 그래서 내려와가지고 골목에서 아이들이 노는데 그 아이들에게 얘들아 이리 와봐. 왜? 주일학교 교사하는 게 원이었기 때문에. 그랬더니 애들이 막 갑자기 대굴대굴 구르면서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는데 뭐 무슨 죄를 지었다, 남의 물건을 훔쳤다, 친구를 때렸다, 막 대굴대굴 구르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아이들이 모이기 시작해서 골목 주일학교를 최초로 연 사람이 디엘 무디예요. 그래가지고 막 골목에 아이들이 막 북적북적하고 엄청나게 모이니까 그제서 인정을 해줘서 주일학교 선생님부터 시작한 분이 세계적인 세기의 부흥사가 됐습니다. 한 번은 이 무디 목사님이 미국의 아주 명문대학에서 집회를 한 겁니다. 근데 집회를 마쳤더니 어떤 사람이 무디를 찾아왔어요. 그리고 집회 시간 내내 그의 설교에서 잘못된 철자, 표현, 문법을 적은 종이를 보여주면서 무디의 실력이 이렇게 형편이 없었다라고 망신을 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무디는 이렇게 응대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가 궁금해집니다. 나는 당신이 한 시간에 스물 몇 번을 지적할 만큼 무식한 실력으로나마 복음을 전해서 수많은 사람, 수많은 나라에 복음을 전해서 예수 믿게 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당신에게 그 놀라운 지혜를 주셨는데 당신은 몇 명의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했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당신 그렇게 똑똑하고 잘났으면 실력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또 반문했어요. 당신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아 복음으로 거듭나셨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라고 받으세요. 여러분은 거듭나셨습니까? 거듭나셨습니까? 한 번은 니고데모라고 하는 관원, 요새로 말하면 국회의원 장관급쯤 되는 사람인데 예수님께 찾아왔죠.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유식한 관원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니 여보세요, 내가 이렇게 장성했는데 어떻게 모태에 다시 들어갔다 나옵니까? 또 반문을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런 고민하며 돌아갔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거듭났다고 하는 것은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살았다는 고백이거든요. 진정으로 여러분이 거듭났다고 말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걸맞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그런즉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나를 위하여 자기의 몸을 버리, 십자가에서 몸을 버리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는 것이다. 이게 거듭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죽고 이전에 내가 없이 새로운 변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로운 삶을 추구하는 인생, 이걸 거듭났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뭐 뻔뻔히 자기 멋대로 세상적으로 불신앙 속에 살고 뭘 거듭나요? 근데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나는 묻겠습니다. 속으로만 대답하세요. 여러분, 뭐 하려고 교회 나왔습니까? 여러분, 뭐 하려고 신앙생활 합니까? 아마 즉답을 이렇게 할지 몰라요. 아, 지금 내 몸 아파 죽겠어요. 병 고침 받으려고요. 아, 내가 지금 사업이 엎치락뒤치락해요. 축복 좀 받으려고요. 뭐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면요, 다 오답이에요. 가장 정확한 답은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 믿습니다. 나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 믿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라고 하는 명령은 영광스러운 은혜의 책임인 줄 믿습니다. 이건 절대적인 예수님의 명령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책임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삶의 의미를 부여해요. 내가 어떤 책임을 졌다는 건 삶 맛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삶의 가치를 느끼게 하는 거고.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이제 나이도 안 많은데 이게 인생이 한 살 두 살 가니까 별게 다 이제 유효기간이 끝나도 자꾸 고장이 나더라고. 난 그것도 몰랐어요. 한참 전부터 설교하려고 보니 가랭이 있는 데가 아주 그냥 통증이 있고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남자 전립선의 문제인가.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종합검진 잘 맞춰가지 있자. 그런데 그 뒤에는 옛날 우리 장단지에 가래톳 쓰듯이 이게 막 뭐가 톡 튀어가지고 팽팽해져 설교만 하려면 얼마나 아픈지 몰랐죠. 벌써 이게 여러 주 지났는데 내려갈 때는 이게 막 땡기고 아픈데 안 아픈 척하고 걸어간 거예요, 그냥. 그러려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요? 지금도 똑같은 상태입니다. 그랬더니 뭐 의료기구 갔더니 여기 벨트로 해가지고 눌러줘서 이렇게 매는 게 있더라고요. 지금 벨트 찼어요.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요. 저러다 죽는 거예요. 죽을 병도 아니야, 그거. 그래서 이제 수술 날짜 잡아놓고 이번 주에 수술할 건데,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이 그 얘기 듣고 오늘도 일부 예배 드린 장로님들이 목사님 큰일 납니다. 사부 예배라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아, 그때는 그냥 맨몸으로 있었더니 엄청 땡기고 터질 것 같이 아픈 거야, 막. 나는 탈장이면 항문으로 뭐가 창자 빠져나오는 건 줄 알았어. 뒤로만 못 빠져나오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만, 이번에 보니까. 나 좀 봐라. 아무리 졸려도 탈장이 뭔지 설명하고 있다. 치질처럼 뭐 빠져나온 게 탈장이었더니 그게 아니고 앞에 배 쪽에서 뭐 거의 그쪽 거시기 안 되로 이렇게 저기로 이렇게 막 나오는 게 그게 탈장이더라고. 요새는 애들도 하고요. 젊은 사람들 알고 우리 그 젊은 목사, 아무개 목사도 자기도 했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안 아프대. 저는 얼마나 아픈지 이렇게 서술하려면 힘주면 그냥, 그러니까 금요 기도했던 뭣도 모르고 그 아픈 게 왜 아픈지도 모르고 그냥 있는 힘을 다 쓰고 그랬더니 그게 또 그게 문제더라고. 근데 이게 책임인 거야, 책임. 뭐 오후 설교 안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저녁에는 저 송도에 있는 교회 또 거기 초청받아 설교하러 가야 돼. 뭐 이렇다고 안 갈 수 있나? 하는 거예요. 이게 책임, 책임이라는 건요, 삶의 의미를 부여해요. 여러분이 교회 생활하시면서 책임 없는 건 별로 좋은 거 아니에요. 교회에서 어떤 직무, 책임이 맡겨졌다. 그럼 살 가치가 있고 살 맛을 느끼게 되고요. 삶의 의미를 주는 겁니다. 그거 불편해하지 마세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
그런데 아무런 책임이 없다는 것은 내가 살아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다는 말과 같아요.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책임지는 걸 싫어해요. 또 책임감도 없어요. 지금 우리 마당에는 친구 초청잔치 한다고 교육부서들이 시끌법석하고 난리예요. 어저께 여기 복구에 가는데 우리 손녀 둘이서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기대면서, 할아버지 내일이 친구 초청잔치인데 걱정이에요. 데려올 친구가 없어서요. 막 고민을 해요. 그래서 야, 네 학교에 친구들 오라고 그래. 너무 멀다고요? 못 온대요. 그럼 차로 태워온다고 오라고 그래. 또 큰 손녀가, 근데 친한 친구들은 다 교회를 다녀요 또. 아유, 그래서 너무 낙심하지 말아라. 교회를 많이 다닌다는 거 얼마나 좋니? 좋은 거 아니니? 애들이 고민이야. 저녁에 밥을 먹으러 갔더니 우리 찬유가 그랬다는 거예요. 어우, 초청잔치 한다는 둘을 데리고 가지? 아, 잘됐다. 왜냐하면 자기 사촌이 미국에서 왔거든. 그래서 지호를 데리고 가야 되겠다. 그러면 되겠지? 회심의 미소를 딱 짓다가, 아, 근데 다른 사람들이 다 알지 않을까? 얘는 친구 아니고 사촌이라는 거 다 알면 그것도 안 되잖아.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아이들이 시끄럽게 한다고 조용히 시킬 때 너희가 아이들이 내게 오는 거 금하지 말아라. 너희가 이 어린아이들처럼 되지 않으면 천당 못 간다. 왜 그랬을까요? 그 아이들은 그게 고민이야. 친구 초청잔치 한다는데 데리고 갈 친구 없는 것 때문에 애들이 어제부터 얼마나 고민을 하는지. 이런 거 백분의 일이라도 닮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뭐 교회 오면 아무 부담감도 책임감도 없어. 혼자 달랑달랑 와도 편안해. 이러니 우리 믿음 생활이 제대로 될 수 있겠어요? 우리 손주들이 여기 살 때는, 우리 아유는 작년에 작년에 그래도 자기 유치원 아이를 몇 명 전도해가지고 전도왕 상 받은 아이예요. 우리 자녀 유치원에 있는 제 친구 전도해가지고 그래도 교회 지 엄마까지 온 애예요. 그래서 어제 점심 저녁 먹으면서 결론은 뭐냐? 벗긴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아이파크에다가 다시 이 층간소음 때문에 멀찌감치 떨어진 동네로 가서 지금 살고 있는데 다시 돌아오는 거다. 전세를 얻든지 집을 한 채를 사든지 다시 돌아오는 거다. 결론은 그렇게 된 거예요. 오늘 우리 마음속에 이런 책임감과 의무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다는 게 큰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제자 삼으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지상사역 중 가장 중요한 사역이 있었다면 제자 삼는 사역이었어요. 그분은 삼 년 육 개월 동안 열두 명 제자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가면서 제자들 앉혀놓고 너희들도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나처럼 제자 삼는 일 해라. 이 부탁하고 가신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지상사역을 마치시고 떠나실 때 남긴 최후의 유언도 제자 삼으라는 명령이었는데, 이 제자라고 하는 것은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제자는 태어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는 예수님을 배우는 사람, 훈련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제자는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과 늘 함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말로만 나 주님 제자예요, 주님 제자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늘 예수님을 따라야 되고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 돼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다음은 고난도 함께 받는 자라 해야 돼요. 고난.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사람이 복이 있는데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천당 가려면 복음 때문에 고난도, 십자가 때문에 어려움도, 예수님 영광 때문에 고통도 받을 각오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천국 간다는 겁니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삼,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이건 죽을 각오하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죽을 각오하니 어떤 죽음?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죽어야 예수가 살지, 내가 살아있으니까 예수는 죽는 거야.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자기의 몸을 버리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는 것이라. 지금 그 수준 됐습니까? 그거 됐어야 구원받았다는 얘기예요. 이제 가르치면 모범이 있어야 됩니다. 자녀들은 가정에서 부모를 보고 배웁니다. 나는 우리 손주들 오늘 얘기했습니다만은 내가 그래도 한편으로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도 자랑스럽다. 목사의 가문에서 손주들까지도 이런 생각으로 어릴 때 이런 마음으로 자라고 있으니 참 고맙다. 뭐 여러분 손주들 어떻게 생겼어요? 어떻게? 그냥 땡깡이나 놓고 로봇이나 사달라고 하고 무슨 뭐 포켓몬 카드나 달라고 떼쓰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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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냐 오냐 아이고 이거 귀여운 거.
나처럼 믿음 생활 이렇게 똑바로 하는 거 자랑 못하면 입 닫고 있어. 세트마우스야. 창피한 줄 알아야 돼요. 얼마나 부모가 모범을 못 보였으면 자식들이 그렇겠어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나중 믿은 사람들은 먼저 믿은 선배들을 보고 배웁니다. 때문에 우리 교회를 일찍 온 선배든 아니면 신앙생활의 연조가 오래된 성도든 선배라면 선배다워야 되는 거예요. 선배가 선배답지 못할 때 후배한테 들이받치는 겁니다. 쳐받치는 거예요. 경상도 말로 쳐받치는 거예요. 쳐받아 버려. 치받아 버려. 그래서 경상도는 야 그건 뭐 저까지 치받아 버려. 이게 얼마나 망신스러운 겁니까? 교회 중직자로서 선배로서 대접을 못 받는다면 그냥 치받아 버리는 거예요. 그냥 치받아 버려. 답지 못하니까. 그래서 선배는 선배 대우받기 위해서 선배다운 모범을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대로 따라가요. 어제 우리 교회 십삼 남전대가 툭하면 수양관 가서 그 기술 또 육체 가지고 헌신을 많이 해서 너무 고마워요. 늦은 시간까지. 이제 내가 어느 토요일 날 시간이 맞을 때 선포하면 장로님들 뭐 명예든 무슨 뭐 현직이든 뭘로든 다 끌고 가는 게 아니고 다 모시고 가서 한 사십여 명 다 버스에 태워 가서 노가다 좀 시키려고. 어, 선배가 가서 그런 걸 모범을 보여야 후배들이 따라가지. 선배라는 사람들이 폼이나 잡고 그냥 뭐 물방울이나 이렇게 튀기고 이래 있으면 누가 존경스럽겠어요? 그렇잖아요. 참 앞장서서 솔선수범하고 헌신하고 남보다 말이 더 희생하고 이럴 때, 아, 선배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되지. 저 뭐야 선배라는 게. 치받아 버려 저거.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내가 어떤 날 그냥 장로님들 좀 떼거지로 다 모시고 가가지고 내가 노가다 십장으로 이거 하세요, 여기 하고 이거 다 통제하면서 지휘를 하려고. 지금 장로님들만 아멘 안 해요. 물론 장로님은 대부분 일부 예배를 드렸는데 여기, 여기 있는 사람들도 지금 아멘 안 하고 있어요. 어, 소갈머리, 지금 소가지가 틀어진다는 거지. 어, 아, 뭐, 어, 그럼 치받친다니까. 경상도 말로. 치받아보라. 그냥. 여러분, 모범을 보이라는 거예요. 디모데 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디모데에게 누구든지 너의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네가 할 일인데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의 본이 되어라. 그러면 존경받는다. 나이하고 상관없이 존경받는다.
그러니까 장로님들 그때 호출되면 하여튼 뭐 대타를 세우던 아니면 돈을 받을게. 넌 좋아 좋아 우리 흥정하자고. 그때 장로님들 도저히 안 되는 사람은 일당 이십만 원씩만 내면 돼. 그럼 그거 가지고 우리가 고기 사 먹게. 그러면 다른 사람들 데리고 가서 하지 뭐. 그래, 돈 내. 가지고 몸으로 안 되면 돈 내고 돈으로 안 되면 몸으로 좀 바치고 하면 돼. 할 수 있지. 우리 장로님들. 하기 싫으면 돈 이십만 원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일, 이 부 때 얘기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내가 선포할 테니까 못 오면 일당 이십만 원 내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교회 생활에서 이 모범을 보일까? 그래서 나중 믿는 사람들이 아휴, 저 선배님 보니까 나도 이렇게 믿으면 안 되겠네. 잘 믿어야 되겠네. 이런 분위기가 돼야지. 뭐야, 뭐 오래된 사람들도 뭐 중지한 사람도 저런데 뭐, 아, 난 뭐 이 정도 하면 되는 거지. 내가 대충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어. 막 이래가지고 교회에 물을 흐려놔요. 우리 속담이요, 틀린 게 하나도 없어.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이런 속담 있죠. 위에서 들어오는 물이 맑아야지 윗물이 더러우면 밑에도 더럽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배들, 교회 온 순서가 됐던 신앙생활의 연조가 됐던 선배면 선배가 앞장서서 잘 나가면 후배들은 그거 따라서 막 열심히 보조를 맞추지만 선배가 땡땡이 치고 어, 영 제대로 안 하고 그러면 후배들도 그 기준 두고 아이 뭐 저 사람들도 저렇게 믿는데 내가 뭔데 뭐, 뭐, 뭐 열심히 하고 내가 뭐 그렇게 할 이유가 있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것은 멈추지 말고 계속 하라는 거예요. 계속. 우리도 계속 배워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얼마나 교만에 빠졌냐면, 아, 내가 신앙생활한 지 언제고요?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요? 신앙생활 연조 가지고 천국 가는 것도 아니고요. 나이 가지고 천당 가는 것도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아멘. 그래서 온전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노력하면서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르치라는 원어의 뜻은 현재 분사예요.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아니고 현재 분사라고. 계속 발전하기 위해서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신 뜻을 가르쳐 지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추상적이고 이론적인 교리로 끝나서는 안 되고 반드시 지키고 순종하도록 가르쳐야만 합니다. 지켜지지 않는 교리나 가르침은 맛 잃은 소금이나 기름 없는 등불처럼 아무 쓸모가 없어요.
여러분, 제자를 삼으면 우리가 먼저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너희도 가서 제자 삼으라고 말씀합니다.